찬란하고 눈부십니다. 그동안 황폐화된 아라드에 한 줄기 빛이 내렸습니다. 그 이름 갓정호. 오늘 업데이트된 그의 업적 오퍼레이션 호프를 알아보겠습니다. 짧게 정리하면 모든 캐릭터가 해야 합니다. 기존에 극 스위칭을 만드신 분도 도셔야 해요. 오퍼로 극 세팅 시 현재 기준보다 무조건 더 세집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런 특별한 경우 아니면 대부분 십 퍼센트 정도 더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이번 패치로 강해지는 양이 차이가 나는 만큼 직업 계급표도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스위칭은 이십 레벨이 최대 레벨이죠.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아홉 세트에서 이 레벨을 올려요. 십이 레벨이죠. 그리고 특수장비에서는 선택을 좀 해야 돼요. 삼 레벨 플러스 영 퍼센트, 이 레벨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일 레벨 플러스 삼 퍼센트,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 거죠. 최대 효율을 내는 극스위칭의 경우 당연히 일 레벨 삼 퍼센트를 선택하게 되고, 그럼 leveling은 십삼 레벨이에요. 칠 레벨을 더 챙겨야 하는 거죠. 아바타 상위 옵션과 플래티넘 엠블렘 해서 삼 레벨, creature 일 레벨, 칭호 삼 레벨 꼈을 때 딱 칠 레벨이 됩니다. 삼 레벨 칭호나 플래티넘 엠블렘이 상대적으로 필요 없던 직업들의 경우 가격이 슈퍼 떡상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월 일일부터 봉자에서 버프 플래티넘이 나오게 되었어요. 모든 확률을 확인해봐야 하겠지만 벌써부터 용축 상하이가 시장에 엄청나게 풀리고 있더라고요. 또 삼 레벨 칭호가 갖고 싶은 분들, 이번 전직에서 패키지가 일월 이십사일까지 판매인 걸로 보아 신규 직업 출시와 함께 스킬 칭호도 출시할 것 같으니까 어차피 파밍하시는 동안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샀다가는 장사꾼한테 하는 겁니다. 오퍼레이션은 입장 재료도 없고 맵이 조금 귀찮게 되어 있긴 하지만 던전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 부담도 없고 파티도 꽤 활성화될 것 같고 하루 두 번, 일주일에 여섯 번 도는 거 시간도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동안 난잡하던 스위칭을 한 번에 정리하고 누구나가 스위칭을 기본적으로 갖출 수 있게 만든 갓 패치라고 생각해요. 한 번 더 설명하면 기존의 무신상의, 대격변, 고유빔 같은 건 오퍼레이션 출시로 과장 살짝 보태서 휴지 조각입니다. 스위칭은 오퍼레이션이 끝이에요. leveling만 칭호, 아바타, creature로 챙겨주면 됩니다. 파밍 기간의 경우 미션과 클리어만 백삼십 개가 넘고 장비를 해체하면 다섯 개를 또 주니까 열 개를 더 받죠. 약 백오십 개 확정 획득이에요. 히든 보스도 잘 뜨는 편이고 장비 드랍도 되게 잘 나오는 편이라 꾸준히 해주신다면 한 달? 길어야 두 달이면 졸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히든 보상을 부캐로 캐서 본캐에 몰아주면 더 빨리 졸업할 수 있겠죠. 이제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던 고유빔, 무명도 안녕! 무신상위 따러 결장 가고 초대륙 상위 따러 가는 것도 이제 끝! 대격변 너도 필요 없다! 오퍼레이션 지금 바로 돌러가세요. 두 번 도세요. 세 번 도세요. 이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